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금요일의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피노키오 노래 한번 듣고 이야기 나눠보자.
난 좋은데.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내가 좋구나. 파란머리 천사 만날 때는 나도 데려가 주렴. 피아노 치고 미술도 하고 영어도 하면 바쁜데 나는 언제나 공부를 하니 말썽쟁이 피노키오야. 우리 아빠 꿈속에 오늘 밤에 나타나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겠니? 먹고 싶은 것이랑 놀고 싶은 것이랑 모두 모두 할 수 있게 해줄래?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내가 좋구나. 장난감의 나라 지날 때는 나도 데려가 주렴. 숙제도 많고 시험도 많고 할 일도 많아 바쁜데 나는 어째서 놀기만 하니 청개구리 피노키오야. 우리 엄마 꿈속에 오늘 밤에 나타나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겠니? 먹지 마라 살찐다 하지 마라 나쁘다 그런 말도 하지 않게 해줄래?
내용은 뭐냐면 지나친 교육열을 비판하는 노래야.
엥? 지나친 교육이요?
무슨 내용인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 첫 번째, 여기에서는 자유를 찾아볼 수 있어.
자유?
여기 가사 내용 중에,
아! 알겠다. 여기에 나왔잖아요.
음,
먹고 싶은 거 못 먹는다고, 뚱뚱해진다고, 그 다음 이거 위험해 나쁜 짓이야 못한다고, 그 잔소리 좀 그만하라고 이래.
<laughs> 그래? 어, 어, 음. 아, 그런 노래가 나와서, 그래.
네, 그런
그런 내용일 수도, 맞아. 그런 내용도 있지. 자, 여기 가사에 보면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내가 좋구나. 파란머리 천사 만날 때 나도 데려가주렴. 이런 가사를 생각해보면 구속되지 않고 자유의 몸, 자유의지에 따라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피노키오를 되게 부러워하는 마음이 들어있어. 피노키오야, 너 참 좋겠다. 너 갈 때 나도 좀 데려가줘. 너 되게 자유롭겠다. 이런 마음 들어있지. 응.
여기 가서 그런 마음이 좀 들었는 것 같아요.
맞아. 부러운 마음이 들어있지. 그 두 번째는 높은 교육열이야. 교육열이라는 건 뭐냐면 부모님이 너네한테 막 학원도 많이 다니게 하고 교육을 많이 시키려는 그 열의가 많다 이 소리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피노키오 이 저기 내용이 뭐라 그래? 피아노 치고 미술도 하고 영어도 하면 바쁜데 우리 아빠 꿈속에 오늘 나타나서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겠니? 이런 말도 나오고 숙제도 많고 시험도 많고 할 일도 많은데 너는 어째서 놀기만 하니 청개구리 피노키오야. 우리 엄마 꿈속에 오늘 밤에 나타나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겠니? 이런 가사 들었지?
네.
응. 이 가사에는 지금 뭐가 나와?
1980년 당시에 그 전에는 우리 부모님들이 많이 못 배웠었지. 근데 80년대에 갑자기 경제 성장이 이뤄지면서 우리 소득이 늘어났다고 그랬어. 기억나? 전에 했었던 그런 신문에서?
네.
그러면서 이 부모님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나 때는 못 배워서 내가 이렇게 어렵게 살았지만 우리 아이들한테만큼은 교육을 잘 시켜서 편안하게 많이 배우게 해주겠다.
그럼 이런 뜻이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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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때는 너무 옛날이었으니까 뭐가 발달 안 해갖고 공부 못했으니까 이때 애들은 나보다 더 똑똑하게 공부 좀 배우라고 해야겠다.
응, 응. 그래, 부모님이 바로 그런 마음인 거야. 나 때는 많이 못 배워서 그게 내가 한이 됐으니까 우리 아이들한테만큼은 많이 가르쳐야 되겠다. 응, 응.
내가 못한 거를 아이들에게 다 해주고 싶다고.
그래, 해주고 싶어. 그런데 정작 아이들의 마음은 어땠어?
놀고 싶어.
놀고 싶은데 숙제도 많고 학원도 많고 이래서 내가 못 노니까 피노키오야, 네가 우리 엄마 아빠 꿈속에 나타나서 얘기 좀 잘해줘. 이런 마음이지. 나 지금 스트레스 받아. 나 힘들어. 이런 게 지금 음, 그래.
그건 말하면 되지 않나? 엄마 아빠한테?
근데 그때는 안 통했나 봐. 이런 게 지금 많이 담겨 있는 거야. 그래서 이때 당시에 갑자기 수출이 막 늘어나면서 새 일자리가 늘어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런 소득이 많이 늘어났다고 했지.
네.
그러면서 이때 당시에 사교육, 그러니까 학원이라든지 이런 교육열이 엄청 막 부흥을 일으켜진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나와 있어. 그 우리나라 사교육비, 그러니까 너네 학원 다니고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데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나 될까?
한 15?
10억 더 많아.
100, 18만 조?
18조. 18조. 그러니까 1000억 다음에 1조지.
18조? 헐.
응?
네.
근데 18조야.
너무 많다.
어마어마 18조 6천억 원이래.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돈이지.
네.
근데
그건 부자들만 낼 수 있는 돈 아닌가?
여기에다가 이제 교통비라든지 또 지방 아이들이 올라와서 숙식하는 거, 하숙하는 거, 이런 것까지를 다 더하면 한 20조가 넘는데.
100조.
20조가.
그단 용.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지나친 교육열이 우리 학생들의 몸과 마음 건강을 해치고 있다. 이런 의미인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교육열, 너희가 뭐 학원도 너무 많이 다니고 사실 놀 시간도 없잖아. 이런 것들이 아이들의 인성, 그 다음에 창의성, 상상력 이런 거를 파괴하는 문제가 많아서 이걸 고민해 봐야 된대. 또 세 번째로, 이 노래에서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기회 비용이야. 기회 비용이란 거 뭐냐면 어떠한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에 따라서 포기한 것의 가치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너가 학원을 다니려면 놀이터에서 노는 걸 포기해야 되지.
네.
그러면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 가치가 덜 중요한 걸 포기하지.
응? 가치가 더 큰 걸 선택하지.
그럼 공부겠네, 공부.
그러려면 이 가치가 적은 거를 포기했었을 때 이 포기한 것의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독서실 가고 바쁜데 너는 어째서 게으름을 피니? 제페토의 피노키오야. 이런 가사가 있었지?
네.
그 가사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을 선택하면 자유롭게 노는 것은 포기해야 돼.
네.
이런 얘기야. 그치? 이 노래에서 지금 그렇게 나오지?
그럼 이런 뜻이겠네.
응, 응,
학원을 다니고 싶으면 노는 걸 포기해라.
응. 그래, 맞아. 너희도 솔직히 똑같잖아. 내가 학원이나 공부가 많으면 놀 시간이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이런 걸 포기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합리적으로 그러면 선택을 하려면 나에게 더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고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공부가 나에겐 더 소중해 이런다면, 노는 걸 아예 포기해.
응, 응,
그 다음 공부를 해갖고 똑똑해질 수가 있고.
응, 응.
그런 좋은 생각이 났죠.
뭔데? 응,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도 안 쌓이면서 좋잖아요.
응, 응,
공부도 하고 친구 집에 가갖고 공부를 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그러면 스트레스도 안 쌓이지 않을까?
응, 응. 그래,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어.
어쨌든 친구 집에 가면 무조건 놀게 되잖아.
노는 거를 조금만 하고 나유리 말처럼 공부를 같이 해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
그냥 공부 학원을
응,
최대한 줄이고 꼭 우리에게 필요한 학원만 다니고 노는 시간을 더 늘리면 되지.
응, 응, 응. 그래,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 소율이는 지금 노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너는 어떠한 방법을 쓰고 있어?
일찍 일어나는.
어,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좀 미리 해놓는다든지 이런 방법도 쓰고 있지. 그래서 이렇게 이 공부라는 건 근데 어, 각자의 재능이야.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있지.
네.
좋아하고 또 내가 피아노를 잘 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체육을 잘하고 어떤 친구는 미술을 잘하고 그 각자만의 재능이 있거든. 근데 모두 다 모든 아이들이 똑같이 공부를 다 잘할 필요는
좋아요.
그렇게 될 수도 없거니와 어? 이것도 공부도 자기만의 그 재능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자기한테 재능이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살려주면 돼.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예가 있었냐면은 중국도 아이를 한 명만 낳을 수가 있었어. 예전에는 중국은 무조건.
어?
어, 두 명 낳, 안 돼, 안 돼.
무조건? 두 명을 나오면요?
그러면 절대 안 돼.
그럼 감옥에 갇혀요?
그 아이는 출생신고를 할 수가 없어. 학교도 나중에 못 다녀. 그래서 단 하나만 낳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아. 지금은 더 낳을 수 있어. 근데 예전에는 한 명만 낳다 보니까 인구가 자꾸 줄어든 거야. 그래서 중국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는 세 명까지 낳게 해주겠다. 그래서 이 산아 제한을 풀었어.
4명까지 나오면 안 돼.
그런데 그렇게 풀고 났는데도 인구가 빨리빨리 늘어나지가 않은 거야. 그 원인을 봤더니 바로 이 사교육. 그러니까 학원 보내는 너희들, 아이들 학원 보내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하는 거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야. 우리나라도 지금 계속 아이들을 잘 안 낳지. 아이들 안 낳는 이유가 뭐야?
응, 아이들 낳는 게 힘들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키우는데. 왜 돈이 많이 들어? 학원을 많이 보내야 되니까. 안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좋은 대학도 갈 수 없고 좋은 대학을 못 나오면 좋은 직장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거야.
그다음 또 어떤 부모님들은 아기 하느님한테 아기 딱 한 명만 낳게 해주세요 이럴 수도 있는데 돈 많이 안 들려고.
응, 응, 응. 그래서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이런 문제들이 심하다 보니까 중국에서 어떠한 정책을 폈냐면 사교육을 다 없애버렸어. 못하게 해버렸어.
헉, 왜요?
그러니까 학원들을 다 운영을 못하게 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면 사교육비가 안 들어서 아이들을 더 잘 낳을 수 있겠다라는 이 정부 나라의 생각인 거지.
그냥 집에서 공부를 하면 되잖아요.
응. 그래서 이게 잘하면 우리가 지금 너희들도 학원을 거의 안 다니지. 집에서만 공부를 하잖아.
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도 그런데도 충분히 아직까지는 잘 해 나가고 있잖아. 그치?
네, 집에서 공부를 많이 하니까.
<laughs> 많이 해. 그래서 이렇게 좀 사교육이라든지 이런데 너무 교육열을 높이지 말고 너네가 적정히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고 이런 거를 조금 적정히 하면서 자신의 재능이 뭔지 자꾸 생각하고 응,
그럼 스트레스가 안 쌓이겠네. 놀면서 공부도 하니까.
응. 재능을 조금 더 개발하는 쪽으로 우리가 좀 방향을 잡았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옛날 이 1980년대에 지어진 피노키오라는 동요 속에 이러한 교육열, 지나친 교육열에 대해 비판이 담겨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 오늘 수고 많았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